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구시 동구 백안동 백안삼거리에서 팔공산 동화사 가는 길목에 있는 토지 매매 안내 드리겠습니다. 토지 위치는 백안삼거리에서 동화사 쪽으로 약 이 킬로미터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. 본 토지 부근에는 방짜유기 박물관과 북지장사가 있으며 또한 상주 인원이 많은 공공기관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. 범죄 없는 마을인 도장마을에는 약 사십여 호의 가구가 생활하고 있으며 아주 조용한 동네입니다. 오늘 토지는 마을 초입에 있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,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대구에서 접근성 좋은 위치로 전원주택지, 대형 카페, 요양원 등 다용도로 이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토지 기준 남측으로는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이 접해 있습니다. 오늘 토지는 두 필지로 토지 면적 삼천팔백팔십팔 제곱미터 약 천백칠십육 평입니다. 매매가는 삼십오억입니다. 매매가는 최선을 다해 절충 노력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간단히 매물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하단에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